십이월 육일 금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사모님께 제가 전에 들은 바로는 목사님 제주에 오신 이후로 더 바빠지셔서 어, 사모님이 혼자인 시간이 많아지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목사님 많이 바쁘신가 봐요.
어, 아니요, 아니요.
어?
그 사모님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네.
어, 그래요?
네. 주장은 자유니까요.
아, 사모님의 주장?
네. 네.
네, 제가 그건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네.
어쨌든 목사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기쁘신 거 맞죠?
네, 즐겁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예수님의 탄생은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 사건은 역사 속에서 지나가 버리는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사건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 말씀과 그 성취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한 예언의 말씀과 그 성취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한 예언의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멘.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를 친히 찾아오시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그 약속, 그 예언을 성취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은 바로 임마누엘의 약속이었죠.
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약속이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마침내 이 땅 가장 낮은 곳까지 찾아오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계십니다.
아멘. 아멘.
범죄하여 부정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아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고 우리 마음에 좌정하셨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그분이 나타나십니다.
아멘.
육신의 생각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그리스도의 생각이 드러나 그리스도의 생각이 주인된 삶을 살게 됩니다.
아멘.
우리를 속여 넘어뜨리는 사단의 생각, 그 뱀의 머리가 잘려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리 앞에 서게 됩니다.
아멘.
우리의 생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서게 됩니다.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서게 됩니다.
아멘.
내 삶에 일어난 모든 사건과 상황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내 이성으로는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아멘.
우리 마음에 그와 같은 그리스도의 생각이 드러날 때 우린 비로소 진리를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예언하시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이로써 그 예언을 성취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에겐 그와 같은 하나님의 예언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 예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성취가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에겐 그 예언의 성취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아멘.
그 예언과 성취는 우리 삶에 끊이지 않고 계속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 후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재림에 관해 여러 견해가 있지만 저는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나타나시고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드러나는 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그리스도 재림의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육신의 생각으로 어두워진 내 마음에 육신의 탐욕과 연약함과 상처와 고독과 절망과 슬픔으로 가득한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그 빛으로 비추일 때 우리는 마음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가르침과 교훈을 따르던 우리의 생각이 변하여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드러나게 될 때 우리는 공중에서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분과 항상 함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말씀을 읊조리며 우리 삶에서 끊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의 말씀과 그 성취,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하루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죄 가운데 넘어지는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신 주님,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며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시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예언과 성취 그리고 동행하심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하루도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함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예언이 성취됨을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